구찌와 같은 글로벌 명품 기업이 꽂힌, 나스닥과 같은 글로벌 주식 거래소가 꽂힌 토큰이라는 것에 대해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신가요? 큰손들이 관심 가지는 곳에 많은 사람들이 그토록 갈망하는 경제적 자유를 위한 투자처가 숨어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름만 대면 알만한 대기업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식으로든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에 대해 제대로 이해를 하시려면 암호화폐 시장과 관련이 있는 키워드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가령 뉴스에서 핫하게 거론되는 대체 불가능 토큰, 증권형 토큰 등은 사실 암호화폐 시장의 발전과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습니다. NFT 시장에 적극적인 관심을 갖는 대표적인 기업은 구찌, 샤넬 등 명품 브랜드를 보유한 기업들입니다. 이를 통해 명품 기업들은 기존에 운영해오던 오프라인 샵 혹은 온라인 샵 외에도 또 하나의 추가된 마케팅 및 판매 플랫폼을 운영하게 된 것입니다. 특히 로블록스에서 지난 2021년